과연 세상에서 줄을 제일 잘 선 남자, 네, 일론 머스크가 되는 것 같죠.
네.
한 2주 전만 해도 트럼프에게 자꾸 저렇게 좀 유대관계를 갖고자 하는 게 굉장히 얄밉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근데 역시나 그의 선택이 또 옳았다는, 촉이 좋은 거죠.
촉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얄밉게도.
음.
그죠? 그가 원하는 대로 지금 되면서 지금 현재 시각 우리나라 기준으로 11월 6일 오후 8시 20분인데 테슬라가 프리마켓에서 14% 급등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2차전지 전기차 모두가 상승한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게 테슬라가 올라가면서 같이 봐야 되는 쪽은 알버말이라고 하는 이제 광물 쪽, 리튬 쪽인데 또 알버말은 6% 급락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2차전지 전기차 때문에 오른다라기보단 일론 머스크가 줄을 잘 섰기 때문에 그 줄을 잘 선 덕분에 지금 테슬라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방금 지금 이지은 대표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우주항공 종목군들이 최근에 움직일 때 우리가 눈치를 좀 챘어야 됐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우주항공 최근에 나온 뉴스들이 몰랐던 뉴스가 아니라 과거의 뉴스에 어떻게 보면 리뷰였거든요.
음. 음. 맞아요.
계속해서 이제 리바이벌 됐었던 부분인데 우주항공주들의 거래가 붙고 바닥에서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는 것을 보고 스페이스X라는 것을 우리가 느꼈어야 됐지만 그것을 느끼지 못했고 이제서야 이제 그 퍼즐이 딱 맞춰주는, 네, 진짜 신기하게도 트럼프가 스페이스X가 직접적으로 지금 우주항공에 대한 이야기, 산업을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음. 신기할 정도로. 네. 네.
그러면서 테슬라가 온전히 우주항공 쪽에서도 로봇 쪽에서도 이렇게 되면 FSD, 자율주행까지도 거의 보장받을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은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보면 테슬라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왔을 때 우주항공 쪽을 좀 바라본다면 어디를 봐야 하느냐?
그쵸. 음. 음.
최근에 컨텍, 인텔리안테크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저는 그래도 일단 첫 번째 한국항공우주를 봐야 된다. 한국항공우주를 봐야 된다. 그동안에 올해 이제 상반기 동안 우리나라 우주항공 관련주들의 주가는요, 대표적으로 컨텍이라고 하는 기업의 주가를 보시면 딱 알 것 같아요. 그냥 흘렀습니다.
그쵸.
네, 흘렀어요. 자, 우주항공청이 출시가 된다라는 이슈 때문에 모멘텀이 있어서 잘 버텼거나 오히려 오르는 날이 많았었던 이제 올 초였거든요. 하지만 막상 우주항공청이 출발하고 나서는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쭉 빠졌어요.
음.
그런데 최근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이런 기업들이 거래량에 붙으면서 상한가도 나오고 추세를 좀 되돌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눈치를 정말 빠르게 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눈치를 채지 못했고, 그럼 지금이라도 봐야 한다라는 것 중에 저는 그래도 원픽은 한국항공우주밖에 없다.
음. 음.
일단 오늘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봐야 되는 이슈 중에 또 특별한 이슈였던 부분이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동반하는 방산주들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 그러니까 투자자들의 심리는 뻔합니다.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되면 뭐 우크라이나 쪽에 대한 종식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중동 쪽으로의 확전 혹은 이제 그 외에 불안불안하죠.
음.
아무래도 과거 트럼프 1기 때 그가 한 행동들, 그가 한 언행들을 보면 뭐 아니면 도였습니다. 아예 윽박을 지르거나 아예 무시를 하거나. 근데 만약 윽박을 지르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여기저기서 당연히 자국을 좀 지킬 만한 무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이제 녹아들다 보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현대로템 이렇게 종목들이 강했는데, 일단 저는 그들보다 왜 한국항공우주를 좀 선호를 하냐면 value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좋은 기업입니다. LIG넥스원도 좋은 기업이고 현대로템도 여전히 수주잔고가 높습니다.
음.
하지만 수주잔고 좋다는 것, 폴란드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 K2 전차에 대한 이야기, 천궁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이미 지난 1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 학습을 통해서 모든 투자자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이들이 한 번 더 올라가려면 뭐 트럼프가 됐느냐 해리스가 됐느냐 이것보다 새로운 나라와의 새로운 계약이 필요하다.
음.
그런데 여러분들도 알고 있다시피 유럽의 폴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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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란드밖에 지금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자꾸 1차에 몇 대, 2차에 몇 대, 뭐 대수가 늘어나는 것에 좀 집중을 하면서 올라오는 경향이 좀 있었지만 이제는 저는 그것보다는 새로운 어떤 나라의 이야기가 언급이 돼야지만 현재 방산 3대장주들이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아니라면 조금씩 조금씩 이들의 어떤 상승 한계치, limit이 조금 보이는 그런 구간대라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우면 한국항공우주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그럼 그동안에 왜 못 올라왔나요? 뻔하죠. 인도네시아랑 그 전투기 개발하는데 뭐 인도네시아에서 뭐 반 대주고 우리나라도 반 대서 같이 하기로 했다가 안 됐습니다. 네, 100% 중에 30%밖에 안 됐고 또 그 30% 된 거에 대해서 인도네시아가 이런 이야기를 하죠. 처음에 2조의 금액을 주기로 했는데 여기에 30%만 주겠다.
음.
30%만 주고 그 30% 된 거 가지고 가겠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들어와야 되는 돈은 안 들어왔고 정작 개발돼야 되는 일정은 뒤로 밀렸고 그러다 보니 다른 종목군들 역사적인 신고가로 갈 동안 한국항공우주는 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러한 어떤 악재들이 이제는 차트에 많이 다 녹아들었다라는 것. 지금부터 방산보다 우주항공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 저는 한국항공우주가 2022년도에 기록했던 고점은 넘어갈 확률. 근데 이 고점이라고 해서 단어만 거창하지
음. 얼마 남지 않아.
5%만 올라가면 고점 넘어갑니다. 그러면 2년에서 2년 반 동안 지긋지긋하게 이어져 왔던 박스권을 돌파하는 첫날이기 때문에 만약 이날 거래량이 붙으면 한국항공우주가 가장 강하게 날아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고, 한국항공우주 너무 무거워요 하시면 인텔리안테크를 여러분들이 꼭 보세요. 인텔리안테크는 안테나 중에 우리가 뭐 예전에 스카이라이프 시대가 <laughs> 가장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미지 속에 전형적인 안테나 모습 아닌가요?
음,
이런 원형 쟁반에 안테나 피뢰침 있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탑재가 되는 공간이 제한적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인텔리안테크가 만드는 안테나는 평면형 안테나. 평면형 안테나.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컴퓨터 예전에 모니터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하시죠? 뒤에가 되게 길게 나와가지고 뚱뚱한 모니터.
컸죠. 네.
그게 요새는 뭐죠? 딱 평평하게 LED, LCD로 이제 나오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 대형 안테나의 어떤 기술들이 평면형으로 압축이 된 안테나를 만드는 게 바로 인텔리안테크. 이게 작아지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탑재가 안 되는 곳이 거의 없을 정도로 다 탑재가 가능한 거죠.
음,
과거에는 안테나 크기에 따라서 탑재가 되는 부분이 제한이 있다면 평면형 안테나로 공간의 제약이 없다 보니 어디에 많이 들어갈 수 있느냐? 우주항공.
음,
당연히 우주항공. 여기에 조선. 그리고 항공 쪽에. 그러니까 군사적인 부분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서 사업의 확장성을 키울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인텔리안테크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주항공 쪽에서 중소형주를 보신다면 저는 인텔리안테크를 한번 꼭 보셔라. 저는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쎄트렉아이라든지 뭐 AP위성 같은 게 사실은 끼가 더 있죠. 특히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가장 강합니다.
음, 맞아요.
10%대 가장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수익률 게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쎄트렉아이를 좀 선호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국내 산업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 해외 산업에 진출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저는 인텔리안테크가 지금의 가격은 크게 부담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55,000원이라는 가격대를 돌파해서 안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이 흐름대로라면 일론 머스크가 정말 돈도 잘 썼죠.
그쵸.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이 기세를 몰아서 우주항공에 대한 뉴스가 막 쏟아진다면 저는 올해 하반기에 의외로 다크호스가 우리가 생각했던 뭐 2차전지, 뭐 신재생, 반도체가 아니라 우주항공 쪽에서도 나올 수 있다.
음, 음,
저는 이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럼 지은 대표님이 보시는 종목군들 중에 혹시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 있으세요?
음.
일단은 오늘 HVM이라는 기업이 굉장히 시세를 강하게 보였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2분기 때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을 하기도 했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가 됐는데 이 기업은 첨단 소재 개발을 해서 이제 우주항공 관련된 소재 기업인데 오늘 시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왔어요.
좋죠. 네.
근데 제가 이 기업을 말씀드리려는 것보다는 이 기업은 오늘 시간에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내일 좋은 모습은 좀 예측이 되지만 저는 루미르라는 그 기업이 일단 이 기업도 신규 상장주인데 오늘 상대적으로 시세가 좀 약했어요.
아, 루미르.
그래서 내일 후발주로 좀 강한 시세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문제는 이 기업은 좀 실적이 좋지 못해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은 우려는 되지만 지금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는 뒤따라갈 확률이 높고 이 기업은 위성 개발 관련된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국가 관련된 사업의 수주 레퍼런스를 굉장히 많이 쌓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에 실적에 대한 우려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시장 분위기가 우주항공 쪽을 가리키고 있고 또 HVM이 너무 시세가 좋았기 때문에 후발주자의 성격으로 루미르 쪽의 수급 쏠림도 좀 기대를 해볼 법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저는 일단 루미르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우주항공 쪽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종목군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종목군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은 과연 우주항공을 투자의 관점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대선 이슈로 인해서 수혜를 보는 테마주의 어떤 입장을 볼 것이냐에 따라서 종목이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HVM이라든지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조금 테마적인 모습을 선호하신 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말씀드리는 인텔리안테크 한국항공우주는 안정적이긴 하죠. 그런데 아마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상승 탄력을 크게 보여주기는 지금 어려운 그런 종목군들이라서 저희는 뭐 어디가 좋다, 어디가 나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을 좀 넓혀드리고 좀 싶어요.
찐 수혜.
그래서 안정적인 부분의 어떤 종목군들도 그리고 수익률적인 부분의 종목군들도 있으니까 우주항공 이제는 가볍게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판이 이렇게 짜여졌기 때문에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제가 체크를 해보는 건, 이렇게 되면 자율주행 그는 중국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승인을 받아낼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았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자율주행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뉴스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특별한 뉴스가 나오게 되면 네이버 경제창, 그러니까 네이버 밴드에 경제창을 치시고 들어오시면 FSD에 대한 속보가 나오면 저희가 가장 빠르게 좀 가이드 드리면서 그 뉴스에 밀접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뭘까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laughs>
어찌되었든 일론 머스크가 줄을 잘 섰고요. 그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쪽은 일단 1차원적으로는 우주항공이었기 때문에 우주항공을 여러분들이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